수송기 강화 지점 도달. 무운을 빌겠습니다. 사령부, 고위력탄을 전부 사용했습니다. 현 시간부로 공중 지원을 마치고 침투 임무로 전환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해당 위치에서 November Whiskey Four Zero Zero Mike 지점으로 이동하세요. 아, 그게 어디입니까? 내 위치로 오면 돼, 세레나. 여기는 샤드. 현재 은신 상태로 구조물 내부를 정찰 중. 일 차 검증 결과 모든 수용체가 동일한 설계를 추적했다. 침투 경로를 검색해 탄을 대기할 거야.
무슨 기준으로 움직이고 있는 거야? 여기 너무 넓어!
에너지 반응이 가장 높은 곳을 향해 이동해. 충분히 접근해. 아르케 유무를 알 수 있을 거야.
진작 말해주지! 돌아가야 하잖아!
사령부, 균열의 공간 생산 설비로 보이는 자성을 찾았다. 최우선 목표는 아니지만 혹시 모르니 시선을
이 정도 규모라면 생산 원료까지 직접 공급하고 있는 게 분명하다.
생산 완료. 거신 유기물을 말하는 거야?
그래, 느낌이 안 좋군.
좀 탈출할 거야?
뭐야 이 자식들! 여기서 대체 무슨 짓을 하고 있던 거야? 나만 이거 보고 있는 거 아니지?
조나단, 침착해. 무슨 일이야?
난 모르겠다. 형이 분석 좀 해줘.
전원, 이 시설은 거신을 수용하고 연구하던 시설로 추정됩니다. 왜 이곳을 초거대 수용체라 불렀는지 알 것 같아요. 하지만 우리의 목표는 여전히 사령관 구출입니다. 시설 무력화는 가능한 선에서 부탁드립니다.
시설 중심부에서 아르케 에너지 반응 확인.
알파를 찾았군. 앤드류, 넬, 당장 샤린이 있는 수용체로 이동해. 당첨제비를 뽑았다.
잠깐, 샤렌 당신뿐만 아니라 모든 계승자 주변에서 동일한 아르케 신호를 확인했어요.
뭐라고?
이건 전부 동기화되지 않은 아르케예요. 설마.
사령부, 방금 시설 중앙에서 망각자와 접촉했다. 우리가 쫓던 게 이쪽인가? 알파는 여기 없는 거야?
아직 단정할 수 없어요. 저 망각자의 의지는 다른 아르케를 탐지할 수 없을 뿐이에요.
방법이 없군. 나도 망각자와 교전하겠다.
여기는 특임대. 적 지휘관을 제거했다.
한 수 배웠습니다, 선배님.
이쪽도 성공이다.
다행이다. 클리와 나도 무사하다.
엔조, 알파는? 알파는 찾았어?
수색 중입니다. 아르케 반응이 가까워요.
저기! 알파!
알파!
안정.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여기는 넬, 현 위치로 긴급 구조를 요청한다. 빨리!
너희들이 이곳에 와선 안 됐어. 여기, 여기.
알파! 알파!
이 시설에 발을 들인 것부터 카렐의 함정이었다. 여긴 철의 심장을 재가공하는 곳이었어. 날 오기 싫었으면 너희들이 올 거라고 예상했던 거지.
알파!
하지만 놈이 예상하지 못한 것도 있다. 그렇지, 안내자.
알파.
마지막 방법이 남아있다. 이미 안내자와 계산도 끝냈어.
알파!
다음은 너희에게 맡기겠다. 그래, 내 아르케는 이 순간을 위한 것이었구나.
계승자, 알파의 선택을 미리 이야기하지 못해서 미안해요. 하지만 그가 선택을 주저했거나 누군가 선택을 막았다면 카렐은 원하는 것을 손에 넣었을 거예요. 철의 심장과 당신들의 목숨을. 넬.
애써 위로해줄 필요 없어요. 당신은 알파의 이름을 알고 있었나요?
그건 사령부 일 급 기밀이라 다들 모르실 겁니다.
알비온 최고 사령관은 개인의 감정에 휘둘리지 않도록 이름을 버리고 인류 전체를 위한 하나의 codename을 사용한다는 원칙이 있어요. 그 원칙에 따라 오랜 기간을 알파로 지내셨지만 이젠 계승자로 기억하고 싶어요. 그동안 정말 고마웠어요. 알렉산더, 그랜트.
알렉산더. 넬, 저도 알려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사령관 유고 시 계승자 부대 전원에게 전송되는 기밀 메시지 프로토콜이 있어요. 괜찮다면 지금 송출을 시작해도 될까요? 이 마지막 임무는 그분과 가까웠던 당신에게 맡기고 싶군요. 부탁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음. 이 메시지가 송출되고 있다면 내가 세상에 없거나 명령을 내리지 못하는 상황이겠지. 그래서 모두에게 마지막 임무를 전달하겠다. 차기 사령관은 알파 프로토콜과 함께 결정될 예정이다. 지금은 걱정하지 않아도 괜찮지만 때가 되면 다음 알파를 잘 이끌어줘. 매지스터와는 분명 좋지 않은 일이 생길 거야. 아, 하지만 아나이스만큼은 믿어도 괜찮아. 장인 계급들은 진심으로 인류를 돕고 싶어해. 다 너희들이 보여준 용기 덕분이야. 아, 그리고 사령부 작전 스크린 밑에 좋은 걸 숨겨놨다. 인류 승리의 날에 꺼내려고 했는데 맛을 볼 수 없다니 정말 아쉽군. 그래, 너희들과 헤어지게 돼서 아쉽다. 너희들은 이 전쟁의 흐름을 바꾼 최초의 계승자들이야. 그 활약 덕분에 비로소 인류에게 희망이 생기기 시작했어. 부디 그것을 진정한 승리로 이끌길 바라고 있겠다. 함께해서 영광이었다, 계승자.
충, 성, 열심히 배우겠습니다. 오셨군요. 바로 브리핑을 시작할까요? 현재 대응 가능한 모든 계승자 전력은 잉그리스 각지로 파견되어 벌거스 동태를 파악하고 있습니다. 공중에서는 카렐의 함대, 지상에서는 대규모 병력이 관측되고 있지만 지금 정보는 기초 파악에 불과해요.
따라서 이번 임무는 각지로 파견된 계승자들을 도와 현장 핵심 정보를 파악하는 것입니다. 적들의 의도를 파악하기 위해선 지역을 초월한 맥락이 필요해요. 도움이 필요한 계승자들이 있다면 든든한 지원이 될 수도 있고요. 그럼 이번 임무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대체 눈물은 어떻게 훈련해야 참을 수 있는 거죠? 알파께서 계셨다면 원격 정보로도 큰 그림을 그리셨을 텐데 전 아직... 알파는 사관생도들에게 아버지 같은 분이셨어요. 넬 선배님이 군기 잡고 가시면 늘 알파께서 달래주러 오셨거든요. 모두 힘든 시기에 면목 없습니다. 임무 끝내고 오시면
이상 없습니다.
바쁘긴 한데 당신을 위해서라면 시간을 내어줄게요. 오셨군요. 지원이 제때 온 걸 보니 아멜리아가 작전 준비를 정말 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혼자서도 지휘 체계를 척척 꾸려나가는 걸 보니 알파도 대견하다고 생각하셨을 거예요. 넬은 그날 생각만 하면 아르케가 요동치는 걸 막 저도 사실 모두에게 시간이 필요한 만큼 벌거스 측에도 적들은 확실히 전면전을 준비하고 있어요. 카렐은 이미 클리포스에서 사용할 전력까지 꺼내 쓰고 있어요. 분명 알비온 공격은 피해를 최소화시킬 수 있는 방향으로 전개될 그 전략의 핵심 목표가 바로 킹스턴 레이더 기지에 있죠. 이걸 그걸 노리는 벌거스 특공부대가 제가 그 침투 경로를 파악하는 동안 킹스턴에 숨어든 분명 익숙한 지형이겠지만 우리도 계승자 전력을 벌거스 씨, 소멸. 저도 침투 경로 분석을 거의 마쳤습니다. 야전사령부에서 정보를 공유해드리겠습니다. 무슨 일인가요? 상황이 심각합니다. 침 잠든 계곡. 비에사도 알비온으로 물건을 운반할 이런 지형은 작전 지도에도 표시되지 않고 그렇다고 잠든 계곡 수색에 계승자 전력을 상시 배치할... 아니, 차라리 지금이라도 발견해서 다행이에요. 이 문제는 아멜리아와도 상의...
하, 버니, 너 걱정... 하, 내가 이런 쪽으로는...
이렇게 청승 부리고 있으면 알파가 금방이라도 혼내러 오실 줄 알았는데 그거 알아? 알파가 사령관 군인 연금을 전부 내 앞으로 돌려두셨대. 이제 할머니 병원비 걱정하지 마.
하, 음...
어? 뭐가?
병원비? 그걸 네가 내고 있진 않았을 거잖아.
어?
응?
어?
알비온 군인 혜택 조항 제십사 번 의, 일반 부대의 경우 상급 의료 혜택이 지원되며 계승자 부대의 경우 실험적 의료 기술을 포 혜택 범위? 가족 증명.
뭐?
너 내 아르케 드라이브도 돈 내고 정비받는 줄 알았구나?
당연하지! 내란 내 슈트값도 월급에서 공제된다고 했는걸!
인류 사정이 아무리 각박해도 음, 내 생각엔 알파가 너 정신교육하려고 이번 것도.
어, 진짜.
철 들었으면 된 거야. 알파가 널 얼마나 많이 생각...
그런데 샤렌, 특임대도 한 방 먹은 것 같은데? 사실 알비온에서
군사기밀을?
하루는 내가 뭐 돈 될 만한 거 없나 기웃거리다가 알파가 알비... 근데 알비온 지하 깊숙한 곳에 나도 놀라 자빠지나.
뭐라고?
근데 내가 이거 발설하면 알파가 날 쏠 수밖에 없다고 해서 <laughs>
버니?
이제 우리 셋.
현 시간부로 조건 갱신이야. 발...
뭐야 갑자기?
난 버니가 말한 군사기밀을 조사해봐야겠어. 여기 작전은 부탁할게.
샤, 샤렌!
버니, 잊지 마. 이제 이 비밀은 우리 셋만 아는 거야. 당분간은.
어, 정말 여러모로 알파가 너무 보고 싶네. 야, 나랑 비밀 작전 좀 도와줘. 정보 공유했으니까 나눠서 후딱 해치우는 거야. 알겠지? 오, 그쪽은 정리 끝났어? 중간에서 합류하자. 샤렌에게 연락할게.
좀 비켜줄래? 샤렌, 강행 정찰 임무 끝났어. 계승자 한두 명으로 감당할 수... 그쪽은...
네가 말했던 지하시설을 발견했어. 너랑 알파가 찍혔던 폐쇄회로 화면도 입수했고. 다시 한번 말하지만 이건 우리 셋만 아는 거야. 알겠지?
나 그것 좀 보내주면 안 돼?
버니, 너 첩보 영화 좋아한다면서.
나한텐 나름 추억...
아, 아, 알겠어. 대신 유출 대신 버니는 그 너도
비밀 친구야. 통장 정리 좀 해봐야 하거든. 슈트값이 공짜였다면서. 난 왜...
하,